지금부터 제5회 구미시장기 달서구와 구미시 결승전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인업 잠깐 말씀드리면 선발 투수 유건호, 포수 정주필, 1루수 이형민, 2루수 김태윤, 3루수 김건록, 유격수 서윤성, 좌익수 이승민, 중견수 김경준, 우익수 박봉균입니다. 1회 초 구미시 공격 시작합니다. 1번 타자 석지민 쳤습니다. 자, 우익수 안타. 자, 박봉균 잡아서 1루에 늦습니다. 선두 타자 출루합니다. 2번 타자 박주환. 아, 좋습니다. 자, 잡아주지 않습니다. 볼넷. 타석의 3번 타자 조형진. 자, 투수 땅볼 2루에 아웃. 타석의 4번 타자 변현수 쳤습니다. 자, 유격수 서윤성 잡아서 1루에 아웃입니다. 5번 타자 이동우 파울. 변화구 쳤습니다. 자, 김건록 잡아서 1루에 아웃. 3아웃 체인지. 달서구 1회 말 공격 1번 타자 유건호. 오, 몸에 맞습니다. 2번 타자 김태윤. 자, 돌아옵니다. 자, 2루에 세이프. 자, 돌아옵니다. 3루에 세이프. 헛스윙 삼진. 3번 타자 서윤성 높습니다. 볼넷. 타석의 4번 타자 김건록. 자, 돌아옵니다. 살살 살살 갑니다. 쳤습니다. 자, 2루수 플라이. 홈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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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어옵니다. 5번 타자 정주필. 잘 들린다고 하시네요. 아, 떴습니다. 자, 3루수 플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3루수 플라이 아웃. 2회 초 구미시 공격 선두타자 6번 타자 정승욱 쳤습니다. 뜬볼입니다. 김태윤 잡아냅니다. 원아웃. 7번 타자 유승민 헛스윙 삼진. 8번 타자 박지원. 자, 들어왔습니다. 삼진. 자, 3자 범퇴. 2회 말 달서구 공격 선두타자 6번 타자 이승민.
쳤습니다. 뛰어, 뛰어, 뛰어. 투수 앞 땅볼. 아웃. 7번 타자 이형민. 스윙 삼진입니다. 8번 타자 박봉균. 높은 볼 삼진입니다. 3회 초 구미시 공격 선두타자 9번 타자 박현우. 쳤습니다. 자, 우익수 박봉균 잡아냅니다. <laughs> 원아웃. 1번 타자 석지민. 쳤습니다. 자, 2루수 김태훈이 잡아서 1루에 아웃. 타석에 2번 타자 변화구 쳤습니다. 자, 우익수 박봉균. 오! 우전 안타. 3번 타자 조형진. 오, 몸 맞습니다. 타석에 4번 타자 변연수. 쳤습니다. 유격수. 오, 자동 아웃. 타자 주자가 맞고 그냥 아웃됐습니다. 3회 말 달서구 공격 선두 타자 9번 타자 김경준. 쳤습니다. 자, 중전 아웃. 재수 2루 베이스 맞고 안타입니다. 자, 무사 1루 타석에 1번 타자 유건호. 쳤습니다. 중전 안타. 2루에 세이프. 타석에 2번 타자 김태윤. 쳤습니다. 자, 3루수 잡아서 1루에. 자, 그 사이에 한루씩 진루합니다. 3번 타자 서윤성. 높은 공 삼진. 타석에 4번 타자 김건로. 쳤습니다. 크다 크다 크다. 중견수 플라이 될 듯 합니다. 3아웃 체인지. 투수는 김태윤. 구미시 4회 초 공격 선두타자 5번 타자 이동우. 오, 옆구리 맞습니다. 타석에 6번 타자 정승욱. 저거 볼 빠집니다. 그 사이에 2루까지. 투볼 또 빠집니다. 3루까지. 오, 볼넷. 7번 타자 유승민.
저거 볼. 자, 2루에, <laughs> 도루합니다. 쳤습니다. 자, 건욱이 잡아서 1루에 아웃. 타석에 8번 타자 박지원. 자, 스퀴즈 번트 잘 됐습니다. 1루에 아웃. 득점합니다. 9번 타자 박현우. 스윙 삼진. 공수교대됩니다. 4회 말 달서구 공격. 선두타자 5번 타자 정주필. 쳤습니다. 자, 좌익수. 행운의 안타. 2루까지 슬라이딩 세이프. 타석에 6번 타자 이승민. 자, 번트 잘 됐습니다. 자, 투수 잡아서 1루에, 늦었습니다. 세이프. 오, 나이스 번트. 2루까지 갑니다. 2루 아무도 없습니다. 2루까지 센스 좋습니다. 타석에 7번 타자 이형민. 저거 쳤습니다. 좋습니다. 자, 홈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홈, 홈, 홈. 위험해. 네, 볼 빠집니다. 3루까지 갑니다. 이승민. 아, 타석에 8번 타자 박봉균. 좋습니다. 박봉균. 중견수 잡았습니다. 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세이프. 9번 타자 김경준. 쳤습니다. 자, 투수 잡아서 1루에 아우, 공수 교대됩니다. 투수는 서윤성으로 교체될 것 같습니다. 5회 초 구미시 공격. 선두 타자 1번 타자 석지민. 쳤습니다. 2루수 김태윤 알 깠습니다. 자, 우익수까지 다 깠습니다. 자, 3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3루타. 안타까운 수비입니다. 타석에 2번 타자. 자, 스퀴즈 번트. 자, 홈, 홈! 홈에서, 아! 정유필 놓칩니다. 나이스 수비였습니다만. 잘했습니다. 타석에 3번 타자 조형진. 볼 빠집니다. 2루까지 갑니다. 자, 도루합니다. 아, 자, 1, 3루. 볼넷입니다. 타석에 4번 타자 변현수.
헛스윙 파울팁 아웃. 타석에 5번 타자 이동우 쳤습니다. 자, 이승민 잡을 수 있습니다. 잡아냅니다. 3아웃. 공수교대됩니다. 5회 말 달서구 공격 선두타자 1번 타자 유건호 쳤습니다. 아, 너무 떴습니다. 중견수 플라이 아웃. 2번 타자 김태윤 쳤습니다. 좌전 안타 좋습니다. 뒤로 쫙 깠습니다. 자, 2루에서 3루까지 갑니까? 3루까지 갑니다가 아니고 <laughs> 2루까지 갑니다. 2루타. 고의 4구 서윤성. 타석에 4번 타자 김건록 변화구 쳤습니다. 자, 유격수 잡아서 1루에 나오고 그 사이에 득점합니다. 타석에 5번 타자 정주필. 자, 쳤습니다. 자, 유격수 늦습니다. 세이프! 동점. 6번 타자 이승민 쳤습니다. 중전. 아, 중견수가 잡아냅니다. 6회 초 구미시 공격. 선두타자 6번 타자 정승욱 쳤습니다. 자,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아웃. 7번 타자 유승민 볼넷. 자, 구미 대타입니다. 35번. 자, 돌아옵니다. 2루에 세이프. 볼넷. 자, 3루. 자, 볼 놓친 사이에 3루 볼넷입니다. 1-4, 1, 3루 타석에 9번 타자 송명원 쳤습니다. 자, 중견수 키를 넘깁니다. 김경준 잡아서 자, 홈. 자, 2득점 적시타 나옵니다. 1-4, 2루 1번 타자 석지민, 투수는 김건록 쳤습니다. 자, 좌익수 이승민 잡아냅니다. 투아웃. 2번 타자 쳤습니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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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이거 홈런. 투런 홈런 나옵니다. 아, 잘 맞았습니다.
3번 타자 조형진. 자, 변화구 삼진. 6회 말 달서구 공격. 선두 타자 7번 타자 이형민. 자, 낫아웃 삼진. 8번 타자 박봉균. 헛스윙 삼진. 9번 타자 김경준. 삼진. 자, 경기 끝납니다. 구미가 구미시장기 우승을 차지합니다. 달서구는 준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우리 달서구 선수들 선전했습니다. 자, 왕중왕전에서 다시 또 한 게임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